박광온이 못 가지. 그거 뭐 오라 그런다고 가겠어? 나 같으면은 저보다는 우리 당대표 먼저 만나주세요. 그래야지. 떳떳하게. 우리 당대표를 안 만나시는데 내가 어떻게 갑니까? 그렇게 말을 해야지. 그렇게 말하면은 그쪽에서 아무 소리도 못하는 거지. 무슨 정치인들이 그렇게 쪼잔해. 남의 당 분란시키려고 당대표 만난다는 소리 안 하고 원내대표부터 만나겠다고 그래. 그런 거는 진짜 초등학생들도 그렇게 안 한다니까. 바뀐다니까. 얼굴도 바뀌고 그 사람이 여태까지 민주당으로서 진짜 정치인으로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잖아. 박광온 봐봐. 전번에 원내대표에서도 떨어졌잖아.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자기는 되지가 않았다가 이제 여러 번 여러 번 시도를 하니까 사람들이 한번 기회를 준 거라. 그런 기회에 얼마든지 거듭날 수 있어. 그걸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이고 이게 그 사람의 시험대니까 두고 보라고. 얼굴도 바뀐다고. 왜냐? 사람들이 밀어주고 자신감이 붙으면 그러면 민주당 얼굴로 바뀌는 거야. 지금은 국힘당 얼굴도 아니고 민주당 얼굴도 아니고 자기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거는 불안해서 그렇거든. 불안감 없으시면 그리고 자기의 소신이 반듯하게 서면 그게 얼굴을 변화시키는 거야. 아무리 뜯어고쳐도 속이 안 바뀌면 안 바뀌잖아. 음침한 느낌은 안 바뀌잖아. 속이 바뀌게 기회를 줘라. 자꾸자꾸 주변에서 끌어줘야 되는 거야. 그 전번에 그 원내대표 박홍근도 봐봐봐. 얼마나 말이 많았어. 이러고 저러고 법사위 자리도 뺏기고 여러 가지로 원내대표가 뭘 잘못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지탄을 받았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그 자리에서 이재명이 딱 받쳐주고 함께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유종의 미를 거뒀거든. 유종의 미를 거둔다는 건 그 당이 한 걸음 한 걸음 발전한다는 거야. 한 스텝 한 스텝 올라간다는 거야. 그렇게 이 사람한테도 기회를 주면 돼. 박광온도 그만큼은 공부를 했고 자기 딴에는 야망도 있고 그래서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니까 어떤 기회를 잘 못 얻어가지고 좀 헤맬 때가 있었지만 그런 것이 한순간에 씻겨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상황 판단 잘하고 그래서 따개비같이 딱 달라붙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잘 해보라. 그러면은 그 사람이 생긴 게 좀 못생긴 이재명 같이 생겼잖아. 그러니까 이재명 같이 잘생기게 해. 잘생겨질 거라. 왜냐? 자신감이 붙고 자긍심이 생기면 그런 유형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. 바탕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고.
가능성이 있다고. 그러니까 박광온 퇴진시켜라 그러고 막 이런 사람들의 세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박광온이 계속 꼴꼴랑 해가지고 자기 변명하느라고 그런데 마음 쓰면 그러면 정치인이 못 되는 거야. 그런 세력은 본래부터 어디나 누구한테나 있는 거야. 하다못해 이재명한테도 있으니까 당대표 그만둬라 하는 그런 거에 마음 쓰는 정도로 쪼잔한 사람이면 아예 뭐 시작부터 틀린 거고, 그런 말이 있더라도 여태까지 자기가 뭔가 잘못했고 그리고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차 해가지고 인정을 못 받아서 여태까지 밀렸다 그랬으면 지금이라도 대놓고 윤석열 정부하고 딱 각을 세우고서 제대로 민주당의 본색을 드러내면 그러면 기회는 많아. 아주 상황이 좋잖아. 윤 정권이 저렇게 바보짓하고 멍청한 짓하고 그냥 바보 멍청한 것이 아니라 사악하게 행동을 하는데 그거를 이용 못하면, 이용해서 자기가 딛고 일어서지 못하면 그럼 뭐 언제 정치인이 될 건데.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었을 때 제대로 민주당의 면모를 보여주면 돼. 그러면 자기도 쇄신을 하고 민주당도 바뀌는 거고 다 함께 잘 가는 거야. 이런 걸 보고 윈윈 한다라고 그러는 거지. 바이든이 윈윈 한 거는 그거는 속임수 윈윈이야. 우리나라 말아먹으면서 자기네한테 좋게 하는 그런 거. 윤석열은 그런 거에도 당하는 바보라고. 그래놓고도 그거를 또 포장을 하잖아. 주변에서 덮어주느라고 정신 하나도 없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태영호를, 태영호한테도 그랬다며. 모두 발언에서 최고위 발언에서 윤 정권 감싸는 이야기 안 하면, 쉴드 치는 이야기 안 하면 공천 힘들 것이다라고 협박을 받은 거잖아. 그러니까 되지도 않는 소리를 왜 그렇게 하는가 그랬더니 그렇게 안 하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떠들고 보자 그랬잖아. 떠들고 보자. 그게 그들의 수법이라고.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일단은 나중에 뭐가 안 되면은 그냥 뒤로 쓱 빠지고 말더라도 일단 자기가 타깃이 돼가지고 그 논란의 거리를 자기가 떠맡고 그러고 나가는 거지. 따 안고 가는 거라 그러고 떠맡는 거고. 그렇게 태영호가 나름대로는 머리를 쓴다고 했는데 역량이 부족하지. 그 사람은 대한민국의 정치판의 생리를 잘 이해를 못했어. 잘 안 맞아들었어.